진짜. 우리 그 달릴 때 있잖아요. 그 달릴 때 그 사람이 달릴 때 우리 원래 이 정도만 뻗잖아요. 어. 달릴 때 우리 원래 이 정도만 뽑잖아요. 근데 이제 봅슬레이는 달릴 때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한 걸음당 30번 정도 뛰어야 10걸음 정도 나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실제 걸음수가 반영이 되는 게 아니야. 약간 VR 챗상의 문제가 훨씬 커요. 뭔가 원래 그래. 그래서 우리가 뛸 때 어떻게 뛰어야 되냐면 이렇게 뛰어야 돼. 아직 캥거루도 아니고 이렇게 뛰어야 되거든요. <laughs> 가슴팍에다가 무릎을 붙이고 이렇게 뛰어야 돼요. 어. <laughs> 극한값까지 올려야 돼. <laughs> 이게 가슴에 닿을 때까지 이렇게 뛰어야 돼. 이렇게 뛰어야 우리가 그 여기에 비슷한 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돼야 인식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진짜 그냥 저희 진짜 아마 버튜버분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그냥 우리가 진짜 이렇게 그냥 제대로 잘 달리는 것처럼 보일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실제 이게 아, 저 여러분들 그래서 풀트를 꼭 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어떻게 인식이 되냐면, 그러니까 우리 빨간 약을 보면은 이렇게 들고 진짜 준내 이게 이렇게 폴짝폴짝 이게 다리 여기까지 올려가면서 이렇게 뛰는 그 캥거루가 있는 거야. 이렇게 뛰고 있는 거야 진짜로. 이렇게 폴짝폴짝 뛰고 있는 버튜버들인 거예요. <laughs> 네, 실제로는 진짜 이렇게 뛰어서 우리가 20번 나오고 30번 나오는 거야 진짜. 근데 이렇게 뛰니까 무리가 가는 게 이게 여러분들도 한번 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계속 진짜 심지어 그것도 개빨리 뛰어봐. 그러면 어디에 무리가 가냐면 이게 인간이 뛸 때 여기를 잡아당겨요. 아무래도 우리가 여기에 가슴이 닿게끔 이렇게 뛰잖아. 엉덩이에서부터. 여기가 이제 가슴이니까. 이렇게 뛰니까 여기가 엄청 앞으로 당겨지는 거야. 그래서 여기 인대가 엄청 늘어나요. 오히려 이 발등이 아니라 이 앞에, 발목 앞에가 인대가 엄청 늘어나는 거야. 왜냐면 여기가 우리가 발을 이만큼 힘을 줘야 또 여기까지 올라가잖아요, 사람이. 그러니까 여기가 완전히 제가 인대가 다 늘어난 거예요. <laughs> 인대가 늘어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진짜 며칠 동안 걷지도 못했어요. 며칠 동안 걷지도 못하고 지금 근데 이제 그래서 그 원래 테이핑을 해주는 이유가 그 인대 대신 해주는 이유거든요. 인대가 그 당기는 힘이 힘들어지니까 발목이 엄청 아픈 거란 말이에요. 테이핑을 하면 편한 이유가 이제 인대의 역할을 대신해주는 거라서. 테이핑 하니까 좀 살 것 같아. 진짜. 그러니까 이게 진짜 힘들어요. 이게. 그리고 그 골프할 때도 왜 이렇게 각을 못 보지 싶잖아요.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게 지금 저희가 VR 쓴 시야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진짜 뭐만 보이냐면요. 그냥 <laughs> 시야가 실제로 이래요. 진짜 이거밖에 안 보여요. 진짜. 안 보여요. 이러고 고개를 진짜 90도로 돌려야 저 내가 반대편에 도착하는 그 지점이 보여. 시야가 진짜 개좁아. VR 시야각이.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눈만 이게 내 자세를 고정시켜 놓고 힐끔 보면서 이 수직을 계산해야 되는 거잖아. 근데 눈을 돌리잖아? 그러면은 제 방이 보이고요. VR은 안 보여요. VR 속에 시야가 안 보이고 <laughs> 눈을 옆으로 돌려봤자 제 방 벽이 보여요. <laughs> 시야가 진짜 개좁아요, 이게. 예, 엄청 좁아요. 안 보여가지고 그래서 이게 수직을 거의 다 맞춰놓고 몸을 고정시켜 놓잖아. 근데 그래놓고서 고개를 돌렸다가 오잖아요? 그러면 또 트리거가 우리가 이게 실제로 얘를 짚고 있는 게 아니고 얘가 무게감이 있어서 우리가 이거를 실제로 고정시키고 있을 수가 없어. 이게 어쨌든 허공으로 그냥 트리거를 클릭만 누르는 거니까 얘가 또 이렇게 휘어 있어요. 고개를 돌리고 오면. 이게 진짜 힘들어요. 이게 진짜 이게 약간 VR의 한계야. <laughs> VR이 힘든 이유. 이제 가상 공간이 아니에요. VR은 진짜. 진짜 이게 가장 힘들어. 약간 VR 시야각 체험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자면 우리가 인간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얼굴이에요. 이제 여기 우리 눈이 이렇게 달려있죠. 그러면 우리가 앞을 응시하고 있을 때 적어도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보이잖아요. 아시죠? 이렇게 보이잖아요. 우리가 시야가. 근데 VR은 우리가 이렇게 쓰잖아요. 그럼 진짜 이렇게만 보여요.
왜냐면 여기서부터는 방이거든요. 여긴 아무것도 그냥 안 보이는데 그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방이 보여요. <laughs> 여기서부터는 방이 보여요. 방이. 제 방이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데로 안 부딪히게끔 이렇게 잘 조절하는 거야. 그 버추얼들이 벽에 안 부딪히는 이유가 이거예요. 다 보여서. 심지어 이게 서양인에 맞춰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콧대가 엄청 높아요. 서양인에 맞춰서 나와요, VR 기기가. 근데 우리가 동양인들이 코가 그렇게까지 높지 않잖아. 그래서 여기까지 다 비어 보여가지고 방 바닥까지 확인할 수 있고 우리가 이 구멍으로 채팅창을 보는 거예요. <laughs> 이걸로 우리가 이렇게 젖혀가지고 막 채팅창 읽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거 우리가 여기로 우리가 채팅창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밑에 이렇게 구멍으로 볼 수 있거든요. 이거 진짜 안 껴보신 분들은 처음 알았죠? 이거 진짜 껴봐야 알아. 이거 진짜 껴봐야 알아요, 이거.
그래서 일반 유저는 보통 폰 바꾸죠. 동양인용으로. 키읔 키읔 키읔.
맞아, 맞아. 갑자기 여러분들 보신 적 있죠? 버추얼들 갑자기 이렇게 고개 팍 꺾이는 경우. 고개 이렇게 뒤로 꺾이면서 이렇게 눈이 감기잖아요. 그거 채팅창 읽으려고 그러는 거야. 혹은 컴퓨터 화면 만지려고. 이 코 밑에 있는 이 빈 공간으로 보려고. 그러면 진짜 잘 보여요. 방 보는 거예요, 방. 우리가 이러고 다니는데 이유가 있는 거야. <laughs> 빈틈의 실로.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거야. 그러니까 VR이 시야가 진짜 안 좋은 게 이게 PC들은 이렇게 보여. 아니 여기까지 가는 거 이렇게 각 이게 딱 알아서 잘 보고 가면 되지. 왜 그거를 못하지 싶잖아. 근데 우리는 이거를 직접 보려면은 얼굴을 이렇게 돌려서 눈을 이렇게까지 고정을 해야 저기가 보여요. <laughs> 아시겠죠, 여러분? 예! 저희가 고개를 이렇게 실제로 돌려야지만 여기가 보여요. 시야가 진짜 개좁아요, 진짜 VR이 진짜. <laughs> 예, 그래서 아마 약간 특히 PC에서 보는 거랑 플트에서 보는 게 다르다라는 게 여기서 가장 크다. 맞아, 맞아, 경주마야! 정확해요! 경주마들, 이게 말들이 우리 그 얘기가 있잖아요. 말들이 이제 그 뭐 대충 뭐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잖아요, 말들이. 근데 말들이 되게 예민해가지고 그 뭐지, 시야에서 조금만 막 날아들면은 화들짝 놀라가지고 되게 막 사람들 낙마시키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그래서 정면만 보고 달리라고 이렇게 씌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희 버추얼이에요.
근데 전 얼굴 커서 옆은 꽉 차서 안 보이는데 옆이 남으시나 보네요.
그냥 이게 버추얼이에요. 옆이 안 보여요. 옆이 안 보여요. 그냥 진짜 경주마 시야예요, 진짜. 그 약간 VR 약간 시야 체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손을 드세요. 손을 들고 저희 그 관자 있죠? 관자에다가 엄지를 이렇게 딱 붙여요. 그러면 그게 저희 시야예요. VR 시야예요, 이게. 그리고 살짝 이렇게 끝을 오므려요. 위도 안 보입니다. 이게 저희 VR 시야예요. 그러니까 약간은 무슨 느낌이냐면 원래는 우리가 이만큼 보여야 돼. 근데 우리는 이렇게만 보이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이 전체 화면에서 여기가 안 보여요. 이게 안 보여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원래 PC 화면에 의해서는 여기랑 뭐 지형지물이 뭐 이렇게 있거나, 그치? 그러면 이게 보여야 되잖아. 근데 우리는 공을 보다가 저 지형지물을 보려면 고개를 올려야 돼. <laughs> 고개를 왼쪽으로 기울여야 되고 고개를 이렇게 뒤로도 기울여야 되고. <laughs> 예, 이게 진짜 이 버추얼 빨간 약들을 보여줄 수가 없어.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창피해요. 저희 뛰는 것도 보면은 그냥 우리 달리기 하듯이 달리는 것도 아니고, 아니 그래서 옛날에 우리 그 소피아님이랑 저랑, 소피아님이랑 여름이랑 그다음에 또 누구였지? 마다온 그다음에 세구님 이렇게 뛰었잖아요. 저희 넷이서. 예. 저희 뛸 때 그래서 저희가 방법을 알아냈던 게 무릎이 빨리 올라가야 되고 허리가 흔들릴수록 걸음수 측정이 훨씬 잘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러면 나루토 달리기를 하자. <laughs> 그럼 이게 되잖아. 우리 이게 뭔지 아시죠? 뭔지 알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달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tracker를 등에다가 달아요. Tracker 등에다가 달고 여기다가 이제 tracker 하나 달고 여기다 이제 tracker 이렇게 하나 다는 거예요. 그 시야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진짜 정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그냥 우리가 막 그냥 잘 이렇게 달리고 있는 것처럼 보일 거야. 막 그냥 우리가 여러분이 아는 그 달리기. 근데 현실은 이러고 있다는 거. <laughs> 현실은 이래요. 이게 진짜 버튜버 빨간 약이야, 이게. 버튜버의 빨간 약이랄까?
이게 참 슬프죠. 예. 아, 그래서 사실 나는 VR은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이거 완전 무슨 고글도 아니고 이렇게밖에 안 보여. 우리 시야각이. 이 네모나게 이렇게밖에 안 보이는 거야. 말이 안 되잖아요. 인간의 원래 시야는 어느 정도 그래도 이렇게 이거 투시입니다. 투시를 봤을 때 그래도 이 정도는 보인단 말이에요, 우리가. 근데 여기가 이제 다 사라지는 거야. 여기가 다 사라지고 여기만 보인단 말이에요. 핸드폰 보듯이. 이렇게 돼버리니까 그래서 나는 나중에 발전된 VR의 최종 형태는 그냥 이렇게 쓰는 거라고 봐. <laughs> 난 이렇게는 써야 된다고 봐. <laughs> 헬멧형으로. 헬멧형으로 써야 된다고 봐. 그래야 우리 현실이랑, 예, 우리 현실이랑 된다고 봐. 그냥 이렇게 해야 돼, 우리는. <laughs> 우리 버추얼의 최종 형태. 저는 이렇게 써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 헬멧 전체 부분이 이제 시야각인 거죠. 그러면 저희가 실제로 눈을 돌렸을 때 왼쪽에 방이 보이는 게 아니라 VR 세계의 방이 보이는 거죠. 예. 이렇게 돼야 된다고 본다, 나는.